등이 너무 굽지 않았어? 내가 원하는 한적함이야. 딱 내가 원하는 이 정적이야.
너랑 한동안.
강아지가 지나가냐?
따뜻하세요?
야, 강아지가 위험해.
오, 깜짝이야. 따뜻해? 미연아?
나한테 진짜 이거, 이거 선물이다, 선물.
이것이 행복.
야, 야, 의자 생겼어. <laughs> 어떡하냐. 얼굴이 어떤데? 꼬라지 개구리인데 뭐. 순돌이 곱창에 막창. 클로즈업 돼? 쩌는데 쌈을 싸서 먹어보는 거야. 파도 넣어야지. 임산부 체험이에요, 지금.
안녕하십니까.
여기에 밥을 밥도 먹고.
일박 이일, 아, 이박 삼일 여행 맞으시죠?
야, 네, 맞아요. <laughs>
거의 무슨. <laughs>
아니야, 원래 일박 이일에서 이박 삼일이 되면 이게 그게 이렇게 그와 그 기하급수적으로 뛰는 거야, 원래. 배로 뛰는 게 아니야.
아, 그렇습니까?
배꼽으로 뛰어, 원래. 원래 그래.
거의 무슨 사십 일, <laughs> 사십 일 여행 가시는 분 같은.
네? 백패킹 하는 사람 같잖아.
네.
그러네. 나 왜 이렇게 짐이 많지? 나 내가 그 얼어 죽을까 봐 걱정을 너무 많이 했어.
뭐가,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너가 그 옷을 겹겹이 입으라고 했잖아, 너가.
음.
그래서 내가 겹겹이 입을 옷을 너무 많이 챙겼어. 너 때문에.
남 탓하는 <laughs> 미연 씨.
너 때문에. 완전 백 퍼센트 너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
그녀의 짐은.
<laughs>
그러니까 저는 지금 사십이 번 버스를 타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군산에서 버스 타기 도전!
아직 신호에 걸려서 버스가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좀 기다려 보십시오. 저 뒤에는 지린성, 지린다맛 지린성이 있고
지린성 맛 어땠어?
너무 맛있었는데 매워서.
야, 사람들 줄 서 있는 것도 우리 보여주자.
음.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신호등 건너서까지 아주 줄이 꽉꽉꽉 서 있습니다. 방에 달려라.
어때? 선유도?
바다색이 너무 예뻐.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아, 근데 영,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
바다가 파란색이 예쁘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오.
오, 저거 막상 타면은 되게 빠르겠지?
겁나.
이렇게 뭔가 나무랑 이렇게 다 있는 게 너무 예쁘다. 대장봉 가는 길 맞지?
네. 아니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아니면, 아니면 등산.
어? 잠깐만.
아니야, 맞을 거야. 다 온 거 같아, 이제.
뭔 소리야.
하늘이 보이잖아.
하늘은 땅이고.
<laughs>
어, 근데 너무.
<laughs> 암벽 등반이 아니야? 이거? <laughs> 누가 대장봉 십 분, 이십 분이면 온다 그랬어?
죽음이야.
여기 클라이밍 하는데 여기 암벽 등반이야. 우리가 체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객관적인, 객관적으로 블로거 애들 다 거짓말쟁이야. 거짓말 일삼는 블로거들은 퇴출당해야 돼.
좋은 생각.
<laughs> 하지만 대장봉을 왔다! 게 없구나. 어, 좋은데? 진짜 코끼리 같아. 이거 완전 코끼리야 지금. 신기해. 근데 우리 몇 시에
사진인 줄 아는 것 같아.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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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기요.
어때 나? 자유로워 보여?
여기 왜 누워, <laughs> 여기 왜 누워 계세요?
<laughs> 야, 잘 봐. 너무 이쁘다. 아. 그러니까 이게 해수욕이라는 거지 지금?
세상엔. <laughs>
야, 좋다. 야, 너무 여기도 앉아봐. 엉덩이도 너무 좋아. 근데 원래 내가 생각했던 게 있잖아. 아, 아, 이것만 도와줘. <laughs>
지금 알고 있는 거 맞지?
아니, 느리니까 더 그걸 중심을 못 잡겠네? 야, 아니면 날 찍어봐.
여기 봐봐, 미연아. 한번 뒤돌아봐봐.
<laughs> 위험해, 안 돼.
<laughs>
어, 이제 내가 힘낸다. 어우, 씨. 야, 이거 위험해.
우리?
우리는 만 원만.
시간, 시간 계산 못해서. 시간 계산 못해서.
아, 대박!
아, 여행지에서 동생이. <laughs>
<laughs> 나 뒤에 보는 거 멋있어?
아, 앞에 봐, 미친.
나 웃겨.
꽤 다리로 가지고 있어. 용기 내서 한번 볼래?
뭐라고?
뒤에, 뒤에 한번 볼래?
와, 춥다. 해가 진다. 저 코끼리. 어, 코끼리 어디야?
코끼리 맞아, 저거.
제가 코끼리였어?
응.